Hundred Thai nationals were deported from South Korea after immigration officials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 refused them entry. A few days later, another large group of Thai nationals were also deported back to Thailand for the same reason.
우리는 더 이상 한국의 쫄따구가 아니다. 라며 태국의 한 하원 의원이 큰 소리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과거 한국 기업의 태국 하청업체들은 본인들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부당한 대우를 받았고 이제는 한국 기업 이름만 들어도 치가 떨린다면서 한국 기업은 망해야 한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라고 사연 스토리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른타나폰이에요. 올해 서른여덟 살의 태국 하원 의원이죠. 제가 이렇게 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건 최근 제 인생에 너무나도 큰 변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저는 방콕 외곽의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어요. 어린 시절 저희 아버지는 자동차 부품 공장을 운영하셨는데 당시만 해도 저희 가족은 꽤 안정적인 삶을 살았죠. 특히 아버지가 한국의 대기업과 거래를 시작하면서 우리 공장은 급격하게 성장했어요. 직원도 이백 명이 넘었고 수출량도 매달 늘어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한국 대기업이 갑자기 거래를 중단한다고 통보했거든요. 물론 그들 입장에서는 세계적인 경제 위기 상황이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같은 중소기업의 입장은 전혀 고려되지 않았죠. 당시 저는 쭐라롱꼰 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삼 학년이었어요. 등록금을 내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면서도 학업을 포기하지 않았죠. 하지만 매일 밤 술에 취해 들어오시는 아버지를 보면서 제 마음속에는 한국 기업들에 대한 깊은 원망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 후 정치에 입문했을 때부터 저는 태국 중소기업들의 권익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삼았어요. 특히 한국 기업들의 갑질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했죠. 에스엔에스에서는 태국은 하청공장이 아니다 해시태그가 제 트레이드마크가 됐고 젊은 정치인으로서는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서른두 살의 최연소 하원의원으로 당선됐을 때는 정말 기뻤어요. 드디어 제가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을 위해 실질적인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첫 국정감사에서 저는 한국 기업들의 불공정거래 관행을 강하게 질타했고 태국 내 외국기업 특별감사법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이천이십삼 년 국회 본회의 연설이에요. 우리는 더 이상 외국 기업들의 실험실이 되어선 안 됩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은 우리의 값싼 노동력만 착취하고 정작 핵심 기술은 이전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과연 동등한 파트너십입니까? 라고 했던 제 발언은 전국적인 화제가 됐죠.
당시 태국 내 젊은 층을 중심으로 반한 감정이 급속도로 퍼져나갔어요. 한국 제품 불매운동도 시작됐고 일부 한국 식당들이 영업을 중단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외신들도 저를 주목하기 시작했고 비비씨, 씨엔엔 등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는 제가 너무 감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의 실패를 극복하고 싶은 개인적인 복수심이 정치적 신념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됐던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부끄러워요. 매일 아침 제 책상에는 한국 기업들에 대한 민원이 산더미처럼 쌓였어요. 임금 체불, 부당해고, 기술 유출 강요 등 다양한 내용이었죠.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중 상당수가 사실과 달랐더라고요. 일부 정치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과장하거나 왜곡한 사례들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해서 한국 기업들을 비판했어요. 태국 한국 에프티에이 재검토를 주장하기도 했고 한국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법안도 준비했죠. 당시 저를 태국의 새로운 희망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늘 불안감이 있었죠. 과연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이게 정말 태국을 위한 길일까 하는 고민이 깊어져만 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날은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에요. 평소와 다름없이 국회 집무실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는데 제 비서실장인 솜차이가 갑자기 사직서를 들고 들어왔거든요. 십 년 넘게 동고동락한 사람이었기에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의장님, 죄송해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솜차이의 목소리가 떨렸고 저는 그의 표정에서 심각함을 읽을 수 있었어요. 알고 보니 그의 아들 타완이 한국의 한 대기업 인턴십 프로그램에서 중도 탈락했다는 거예요. 사실 타완은 정말 우수한 학생이었어요. 방콕 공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야간에는 대학원까지 다니면서 한국 기업의 기술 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했죠. 아버지, 여기 기술력은 정말 대단해요. 이걸 태국에도 전파하고 싶어요라며 매일같이 전화로 신나게 이야기하던 아이였는데 갑자기 체류 자격 연장이 거부됐다는 거예요. 회사에서는 단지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만 던졌을 뿐이었죠. 솜차이는 아들이 이틀 동안 연락이 없다가 공항에서 전화가 왔다고 했어요. 짐도 제대로 못 챙기고 추방된 거죠. 분노가 치밀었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그토록 경계하던 한국 기업의 모습이었으니까요. 겉으로는 화려하고 선진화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약자에 대한 배려는 찾아볼 수 없는. 하지만 이 일을 그냥 넘길 순 없었어요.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삼성전자 아유타야 캠퍼스를 방문하기로 결정했어요.
사실 이건 꽤나 무모한 결정이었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한국 기업들을 비판해왔는지를 생각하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광경을 마주하게 됐어요. 우선 입구에서부터 놀랐죠. 수십 대의 통근버스가 줄지어 서 있었고 직원들을 위한 전용 지하철역까지 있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내부였어요. 최첨단 연구소는 물론이고 직원들을 위한 헬스장, 카페테리아, 심지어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어린이집까지 있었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외국인 엔지니어들을 위한 전용 기숙사였어요. 한국, 인도, 베트남 등 다양한 국적의 젊은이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었죠. 그러다 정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어요. 연수원 강사실에서 솜차이를 마주친 거예요. 그것도 삼성전자 연수원 강사 신분으로요. 의장님, 오랜만이에요. 그의 눈가에 주름이 깊어져 있었지만 표정은 밝아 보였어요. 알고 보니 타완의 체류 자격 문제는 단순한 실수였더라고요. 회사 측에서는 오히려 만류했지만 솜차이가 아들의 자존심을 지키고 싶어서 스스로 그만두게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회사는 타완의 능력을 인정했고 정식 절차를 거쳐 다시 기회를 주었다고 해요. 보세요, 의장님. 솜차이가 창밖을 가리켰는데 수백 명의 외국인 엔지니어들이 교육을 받고 있었어요. 이들 모두가 자국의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이에요. 한국은 그들의 꿈을 함께 키워주고 있죠. 점심시간에 타완을 만났는데 그의 눈빛이 예전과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어요. 아른 삼촌, 제가 한국에서 배운 건 기술만이 아니에요. 자부심도 배웠어요. 자신의 것을 세계 최고로 만들어내는 자부심이요. 그날 하루 종일 캠퍼스를 돌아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연구소에서는 태국 엔지니어들이 한국 연구원들과 동등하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고, 현지 협력업체 직원들을 위한 기술 교육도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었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글로벌 인재 육성센터였어요. 이곳에서는 매년 수백 명의 태국 청년들이 무상으로 기술 교육을 받고 있었죠. 교육 과정을 수료한 학생들 중 상당수가 한국 기업에 취업하거나 자국의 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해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창밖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그리고 진정한 파트너십이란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도요. 다음날 아침 제 책상 위에는 새로운 보고서가 놓여 있었어요. 한국 기업들의 태국 내 투자 현황과 기술 이전 실태에 관한 자료였죠. 이제야 제대로 된 공부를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어느 아침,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됐어요. 바로 국회 본회의에서 공식 사과를 하기로 한 거죠. 밤새 연설문을 쓰고 지우기를 수십 번, 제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마음만큼은 확고했어요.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선 이유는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리기 위해서예요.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지만 이백 명이 넘는 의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를 향했어요. 지난 삼 년간 저는 무지와 편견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한국이란 나라를 저의 분노를 투영할 대상으로만 봤죠. 연설이 끝나고 구십 도로 고개를 숙이는 순간 의회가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그 소리는 점점 커져갔죠. 하지만 이게 시작일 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제 사무실에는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어요. 한국 대사관 김민재 경제공사였죠. 의원님의 용기 있는 결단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많이 반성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태국과 더 진정성 있는 협력을 하고 싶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태국 한국 의원 친선협회 회장직을 제안받았어요. 처음엔 당황스러웠죠. 제가 그동안 얼마나 한국을 비판해왔는데 이런 중책을 맡길 수 있냐고 했더니 오히려 그래서 더 적임자라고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 프로젝트로 청년 기술 교류 프로그램을 제안했어요. 매년 백 명의 태국 청년들이 한국의 주요 기업들에서 육 개월간 실무 경험을 쌓고 반대로 한국의 청년들도 태국에 와서 현지 경험을 하는 거죠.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한국의 산업인력공단, 대한상공회의소, 그리고 태국의 관련 기관들을 오가며 협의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 기업들의 적극성이었어요. 단순히 인턴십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정식 채용까지 고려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어려움도 있었어요. 일부 의원들은 왜 하필 한국이냐며 반대했고 시민단체들 중에서도 외국 기업에 너무 의존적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죠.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는. 프로그램 시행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한국의 대기업들이 하나둘씩 태국 투자 계획을 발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단순한 제조시설이 아닌 연구개발센터와 교육시설을 포함한 대규모 투자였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삼성전자의 발표였어요. 방콕 외곽에 삼성 디지털 캠퍼스를 설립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오 년간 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오천 명의 현지 엔지니어를 양성하겠다는 거였죠. 엘지전자도 곧이어 그린테크 이노베이션 센터 설립 계획을 발표했어요. 태국의 친환경 산업 발전을 위한 연구소를 세우고 현지 대학들과 산학협력을 강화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변화들을 지켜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특히 우리 청년들의 변화하는 모습을 볼 때면 가슴이 뭉클했죠. 한국에서 연수를 받고 돌아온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거든요. 의장님, 저 이번에 한국에서 배운 기술로 스타트업을 차리려고 해요. 한 청년이 제 사무실을 찾아왔을 때 저는 그의 열정 넘치는 모습에서 희망을 봤어요. 이제는 매주 수요일마다 한태 청년 기술교류 간담회를 열고 있어요. 양국의 청년들이 모여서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자리죠. 처음엔 열 명 남짓했던 참가자가 이제는 백 명이 넘어요.
얼마 전에는 방콕 인천 테크브리지 프로그램도 시작했어요. 양국의 스타트업들이 서로의 시장에 쉽게 진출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젝트인데 벌써부터 반응이 뜨겁네요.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았던 그때 제 휴대폰이 새벽 세 시에 요란하게 울렸어요. 라용 산업단지 관리사무소장이었죠. 의장님, 큰일 났습니다. 삼성전자와 엘지디스플레이 공장 직원들이 단체로 출근을 거부하고 있어요. 처음엔 단순한 소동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현장에 도착해보니 상황이 심각했죠. 천오백 명이 넘는 직원들이 공장 정문 앞에 모여 있었고 시간이 갈수록 인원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기술 이전 약속 이행하라, 임금 차별 철폐하라, 태국인 관리자 비율 확대하라 같은 피켓이 사방에 보였죠. 더 충격적인 건 시위대 앞에서 연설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프라잇이라고 최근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선언한 정치인이었죠. 한국 기업들은 우리를 이등 시민으로 취급하고 있어요. 그들의 커피 심부름꾼이 되긴 싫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핵심 기술을 배우고 싶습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프라잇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예전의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감정에 호소하고 사실을 왜곡하고. 문제는 시위대가 그의 말에 격하게 반응한다는 거였어요. 그렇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는 외침이 이어졌죠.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시위대 사이사이에 수상한 사람들이 눈에 띄었거든요. 산업단지 출입증도 없고 시위 구호를 외칠 때도 어색해 보이는, 직감적으로 이게 단순한 노사 갈등이 아니란 걸 깨달았죠. 일단 진정을 시키기 위해 마이크를 잡았어요. 여러분, 저도 한때 한국 기업들을 비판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어떻게 하면 그걸 이룰 수 있을지 차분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제 말에 시위대가 조금씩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현장에서 열 명의 대표를 선출해서 즉시 비상대책회의를 열었죠. 회의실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불만이 단순한 게 아니었어요. 삼 년째 같은 자리에만 있어요. 열심히 일해도 승진은 꿈도 못 꾸죠. 한국인 주재원들은 우리 월급의 다섯 배를 받아요. 이게 공평한가요? 신제품 개발할 때는 우리를 절대 참여시키지 않아요. 그저 조립만 하라고 하죠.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상황을 파악했어요. 그러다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죠. 프라잇이 중국의 한 대기업으로부터 거액의 후원을 받고 있었어요. 그들의 목적은 한국 기업들의 입지를 약화시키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거였죠. 증거를 모으는 과정도 쉽지 않았어요. 심지어 일부 시위대는 인근 국가에서 온 용역이었다는 사실도 알아냈어요. 하지만 이걸 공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직원들의 불만에는 분명 정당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고민 끝에 라용 산업단지 노사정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어요. 한국 기업 대표들, 노조 대표들, 정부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첫 회의는 아수라장이었어요. 노조 측에서 테이블을 치며 항의하고 경영진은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고 했죠. 그때 한 젊은 엔지니어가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저는 이 회사에서 칠 년째 일하고 있어요. 처음 삼 년은 정말 힘들었죠. 하지만 지난해 한국 본사 연수를 다녀온 뒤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들이 기술력을 쌓아온 과정, 품질을 관리하는 방식, 이런 걸 배우면서 왜 그들이 그토록 까다로운지 이해하게 됐거든요. 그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고 한국 측 관리자들도 진심으로 귀를 기울였죠. 이 주간의 마라톤 협상 끝에 라용 미래비전 이천삼십이라는 새로운 계획이 나왔어요. 핵심은 공동 성장이었어요. 현지 직원 중 매년 이백 명을 선발해 한국 본사에서 육 개월간 기술 연수를 받게 하고 이들이 돌아와서 다른 직원들을 가르치는 거죠. 관리자급 이상 현지인 비율도 오 년 내 육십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했어요. 임금 체계도 전면 개편했어요. 기존의 연공서 열식에서 능력 중심으로 바꾸고 기술 자격증 취득 시 특별 수당도 신설했죠. 신제품 개발 과정에도 현지 엔지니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대폭 확대했어요. 가장 큰 변화는 라용 테크 캠퍼스 설립이었어요. 한국 기업들이 공동으로 일억 달러를 투자해서 기술교육센터를 세우고 지역 대학들과 연계해서 운영하기로 했죠. 이곳에서는 매년 천 명의 태국 청년들이 무상으로 기술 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프라윗의 정치적 음모는 실패로 끝났어요. 오히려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 기업들과 태국 직원들 사이의 신뢰가 더 깊어졌죠. 지금도 매달 노사정 협의회가 열리는데 더 이상 대립이 아닌 협력의 장이 됐어요. 라용 산업단지의 위기를 해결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어느 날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됐어요. 아세안 경제장관 회의에서 태국이 첫 번째 디지털 전환 허브국가로 지정됐다는 거였죠. 특히 한국과의 산업협력 모델이 높은 평가를 받았더라고요. 그 순간 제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삼 년 전만 해도 한국을 적대시했던 제가 이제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다니. 매일 아침 제 책상에는 새로운 투자 소식들이 쌓여요. 삼성전자의 동남아 최대 알앤디 센터 설립, 엘지 디스플레이의 차세대 오엘이디 공장 건설, 현대자동차그룹의 전기차 배터리 연구소 설립 등. 이런 투자들은 단순한 공장 설립을 넘어서요. 모든 프로젝트에 기술교육센터가 포함돼 있고 현지 대학들과의 산학협력도 필수예요. 특히 자부심을 느끼는 건 태국 청년 기술 드림 프로젝트예요. 제가 직접 기획하고 추진했던 건데 매년 오백 명의 태국 청년들을 선발해서 한국의 대기업들에서 일 년간 실무 경험을 쌓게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그들이 경쟁사로 갈 수 있다는 반대가 많았죠. 하지만 결과는 놀라웠어요. 첫 기수 오백 명 중 구십팔 퍼센트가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대부분이 핵심 인재로 성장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수파폰이라는 청년이에요. 치앙마이의 작은 마을 출신인데 삼성전자에서 일 년간 반도체 공정을 배운 후 태국 최초의 반도체 장비 유지보수 전문 기업을 세웠죠. 지금은 오십 명이 넘는 직원을 둔 중견기업 대표예요. 또 다른 성공 사례는 라타나예요. 방콕의 평범한 공대생이었는데 엘지화학의 배터리 연구소에서 일 년을 보낸 후 전기차 배터리 재활용 기술을 개발했어요. 지금은 태국 과학기술부 장관의 특별보좌관으로 일하면서 국가 배터리 산업 발전 전략을 수립하고 있죠. 방콕 테크밸리 프로젝트도 시작했어요. 방콕 외곽에 삼백삼십만 평 규모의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건데 한국의 판교 테크노밸리를 벤치마킹했죠. 이미 백오십 개가 넘는 한국 기업들이 입주를 확정했고 스타트업 incubating 센터, 에이아이 연구소, 바이오 클러스터도 들어설 예정이에요. 특히 인상적인 건 디지털 노마드 빌리지예요. 전 세계의 아이티 인재들이 모여 살면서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건데 이미 이천 명이 넘는 개발자들이 입주 신청을 했어요. 한국의 아이티 기업들도 이곳에 연구소를 설립하기로 했죠. 교육 시스템도 완전히 바뀌고 있어요. 한국의 마이스터고 시스템을 도입해서 테크마이스터 스쿨을 설립했는데 첫 해에만 오천 명이 넘는 학생이 지원했어요. 이 학교를 졸업하면 한국 기업 취업이 보장되는데 학비는 전액 기업이 부담하죠. 의료 분야의 협력도 놀랍게 발전하고 있어요. 삼성서울병원과 시리랏 병원이 공동으로 스마트 헬스케어 센터를 설립했는데 원격 진료 시스템부터 에이아이 기반 진단 시스템까지 최첨단 의료기술을 공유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아세안 청년기술협력위원회 의장으로 선출됐어요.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싶다며 연락이 오고 있죠. 특히 인도네시아와는 디지털 인재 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 첫 해에만 천 명의 청년들이 참여했어요. 어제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십 년 전 아버지의 회사가 무너졌을 때 일자리를 잃었던 직원 중 한 분이 찾아오셨거든요. 지금은 한국 기업의 태국 법인에서 임원으로 일하고 계신데 아른 의장님, 당신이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매주 수요일에는 청년 창업가들과 만남을 가져요. 그들의 꿈과 열정을 들으면서 우리의 미래가 얼마나 밝을지 실감하게 되죠. 지난주에는 한 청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한국과 함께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더 이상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거죠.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저는 한국을 적대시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매일 아침이 설레요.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협력의 기회가 찾아올까 하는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하죠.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 변화가 다음 세대에게는 더 큰 희망이 되리라 믿어요. 어제는 비비씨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어요. 아세안의 새로운 성공 모델로 태국 한국 협력 사례를 다루고 싶다는 거였죠. 인터뷰 준비를 하면서 문득 생각했어요. 진정한 파트너십이란 이런 게 아닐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것. 이제 우리는 그 길의 시작점에 서 있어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